오늘 집에서 해먹는 라면은 이 야채 라면인데요. 야채를 듬뿍 넣고 이 밑에다 야채, 마늘, 계란 하나, 그 다음에 양파, 그 다음에 야채들. 집에 남은 잡다스러운 야채 좀 다 쓸어 넣었어요. 끓여가지고, 예, 얼큰하게 먹으려고. 라면 하나인데 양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여기 야채가 들어갔어요. 야채. 진짜 맛있을 겁니다. 야채라면. 이게 야채를 살짝 데펴가 볶다시피 해서 먼저 넣고서 끓여가지고 그 다음에 라면을 넣은 거예요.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자, 다 끓었습니다. 이제. 자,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